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도 상반기 예비군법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비상근 예비군 제도에 대한 문제죠. 그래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보니까 니은, 디귿, 니은, 디귿. 예, 그렇죠. 그래서 이쪽, 이쪽 한번 보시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기역. 국방부 장관은 비상근 예비군 선발계획을 선발일 30일 전까지 국방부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고해야 된다. 예. 비상근 예비군 제도에는 주어를 정확하게 아셔야 되겠죠. 국방부 장관이 하는지 아니면 입영부대장이 하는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국방부 장관은 전체적으로 연 1회 정기 한 번 딱 해주죠. 그리고 미달되면 수시로 여러 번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국방부 장관이 해주는 거다, 이거는. 그리고 공고해야 된다. 언제까지? 선발이 30일 전까지. 숫자 중요하죠. 비상근 예비군 제도에는 선발이 30일 전, 뭐 장기는 며칠, 단기는 며칠, 인원은 몇 명 이내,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문제로 가로놓기, 숫자로 놓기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이 영역은 여러분들이 숫자도 헷갈리는 부분도 많고, 가로도 놓고, 가로도 놓을 게 많고, 그 다음에 그 주어를 바꿔서 하는 내용도 있고, 고려사항도 있고, 여러 가지 출제 포인트가 많습니다. 그래서 문제 내기 좋기 때문에 여기가 뭐 많은 우리 시험 보는데 중요한 요소는 아닌데 계속 근래에 들어서 계속 연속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거 맞는 표현이고요. 옳은 것이니까 일단은 요렇게 되네요. 그냥 간략하게. 그러면 디귿은 X가 되는 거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알겠죠? 그러면 요 둘 중에 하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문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보겠습니다. 니은 장기 비상근 예비군의 소집기간은 입영부대장이 30일 초과 180일 이내 범위에서 부대 훈련계획에 따라 정하죠. 예, 요거는 입영부대장이 정하게 돼 있어요. 왜? 훈련 계획이 다 커리큘럼이 다 짜여 있잖아요. 우리 부대 훈련 계획이라고 해서 짜져 있잖아요. 그 중에 우리 동원 관련해서 훈련하는 시기, 아니면 우리가 주특기를 하는 시기, 이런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국방부 장관이 할 수는 없죠. 당연히 입영부대장이 계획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단기와 장기 구분해서 장기는 30일, 이내. 얘는 30일 초과 180일 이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 좀 명확하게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답은 벌써 딱 1번으로 답이 나왔고 이게 틀린 거고, 그러면 우리는 한번 내용을 봐야 되겠죠. 단기 비상근 예비군의 경우 단기예요. 국방부 장관이 매년 안보 환경, 군 구조 개편 정도, 상비 병력의 연차적 조정 규모를 고려하여, 우리 고려사항 세 가지 있었죠. 등을 고려하여 3,000명 이하의 범위에서 행안부 장관과 협의하나요? 예, 기재부 장관과 협의했죠. 왜 그럴까요? 왜 기재부 장관이에요? 예, 이게 다 돈이잖아요, 돈. 단기든 장기든 다 돈과 관련되기 때문에 기재부 장관과 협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인원이 어떻게 되죠? 인원? 인원이 3,000명 이하인가요? 예, 5,000명이죠. 그래서 여기 두 가지가 다 틀린 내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단기일 때는 이 기간도 중요하지만 인원도 중요하다. 700명. 숫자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도록 잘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리을, 국방부 장관은 예비역인 장교, 준사관, 부사관, 병에 해당되는 사람 중에 지원을 받아 비상근 예비군을 연 2회 선발. 국방부 장관은 1회가 원칙이죠. 1회가 원칙이고 미달할 땐 수시 선발을 통해서 추가 선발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국방부 장관은 전체 큰 틀에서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통제해주는 역할이면, 실제 훈련 입영 부대장은 그에 따라 훈련 일정을 조정하고 그리고 훈련을 시키고 또 이 인원이 적합하지 않을 경우에는 소집을 중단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두 가지를 다 고려를 하셔가지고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 내용을 봤는데요. 좀 더 정리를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제가 우리 교재에 반영해 놓은 편인데요. 예, 한 표로 이렇게 딱 볼 수 있게 좀 정리를 해봤죠. 비상근 예비군제도. 국방부 장관이 주체죠. 예, 원래 예비군은 다 국방부 장관이 하는데 위임을 대부분 다 수인군 부대장이 하고 있죠. 예, 국방부 장관 다 할 수 없지. 그렇지만 책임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선발 대상자는 병이 포함된다는 거, 그리고 예비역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퇴역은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법령상으로 봐서는 퇴역이 안 돼요. 예비역이어야 됩니다. 퇴역 안 됩니다. 그리고 다른 우리 예비군법 앞에 보면 뭐 장교들 위주로 내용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병들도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예, 이 부분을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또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예비역, 장교, 준사관, 부사관은 되지만 병은 지원하여 선발받을 수 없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단기와 장기가 이제 나뉘어지는데요. 인원하고 소집기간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단기는 5,000명 내, 연간 30일 이내에 해야 되고요. 장기는 700명입니다. 예, 500명이 아니고 700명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30일 초과 180일 이내이다. 그러면 이런 정원은, 단기든 장기든 정원은 뭘 고려해야 되냐? 이 5,000명 다 뽑는 거 아니에요. 이 5,000명 내니까, 700명 내니까 그 인원수가 달라지겠지. 이 안에서 이제 움직이겠죠? 그때 고려하는 게 안보 환경. 안보가 환경이 높아져서 비상근 예비원을 더 뽑아야 된다고 하면 늘어나는 거고, 아니면 줄어들고. 요 범위 내에서예요. 요 범위 내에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군교 구조 개편 정도에 따라서 뭐 많이 개편됐으면, 예, 그만큼 사람이 많이 줄어들었으니까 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상비 병력의 연차적 조정 규모 등을 고려해서, 예, 누가 조정을 하는 거예요? 국방부 장관이 누구랑 협의한다? 예, 돈을 관리하는 기재부 장관과 협의를 해야 됩니다. 행안부 장관 뭐 다른 사람 아니에요. 국방부 장관은 기재부 장관과 돈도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협의를 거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병부대장이 이병부대의 훈련 계획에 따라 정할 수밖에 없겠죠. 예, 국방부 장관이 모든 걸 더 정할 수가 없죠. 해당 부대장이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런 장기 단기는 소집하는 분야가 뭐냐? 병역 또는 소집된 예비군이 수행하는 주요 직무 중 평시에 추가 훈련이 필요하다고 하는 분야예요. 전시에 필요, 뭐 전시도 사실 필요하겠지만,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 30일 아니면 180일 이내, 30일에서 180일 이내에 훈련을 더 추가시켜야 될 게 무엇이냐, 예비군에게. 그 내용을 가지고 훈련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선발 계획은 중앙 직권으로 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선발 계획을 연일에 선발한다. 정원이 미달되면 수시 선발한다. 그리고 선발을 31일 전에 하고 반드시 국방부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고해야 한다 등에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입병부대장이 이제 훈련 계획에 따라서 이제 뭐 비상근 예비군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들어와서 훈련을 받는데 이 훈련했을 때 이 사람이 좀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것도 그렇고 뭐 또 뭐 아픈 것 같기도 하고 또 개인 사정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할 때는 현장에 있는 입병부대장이 소집을 감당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 아예 네 가지 사유가 되죠. 네 가지 사유를 보면 질병, 심신장애, 이건 뭐 이해가 되죠. 직무수행 능력이 부족해. 뽑아는 놨는데 이 사람은 도대체 박격포를 해야 되는데 박격포에 대한 지식도 없고 이거를 지휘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실제 병으로 뽑았는데 병이 실제 박격포를 못해. 이런 사람들 데리고 훈련해봤자 이게 안 될 수도 있죠. 그런 거예요. 직무능력 부족. 그리고 이 사람이 뭐 들어왔는데 이게 직업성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단기 아르바이트 형식으로 하다 보니 와가지고 뭐 말도 안 듣고 어차피 그 부대원들인데 부대원이 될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말도 안 들어서 불성실해요. 불성실. 그러면 이런 경우도 소집 중단시킬 수 있다. 그리고 개인 사정 웬만하면 다 나갈 수 있는 조건을 다 해놨어요. 국방부 장관은 그 소집된 이 비상근제비군의 병력동원 훈련 소집됐을 때 예산 범위 내에서 보상비를 지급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실 수 있는 게, 아, 현장에 있는 입병부대장이 보상비를 지급하는 건가? 이런 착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예, 국방부 장관이 돼 있어요. 보상비를 지급하는 거예요. 단지 입병부대장이 뭐 현장에서 줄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다 현금으로 안 하죠. 현금으로 하지 않으니까 예, 통장으로 국방부 장관이 다 내려주겠죠. 사실은 실질적으로는 뭐 입병부대장이 하든 그 이외에 수인군 부대가 하든 어딘가 하겠죠. 그렇지만 책임은 우리 법령상에는 국방부 장관이 보상비를 지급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착각하셔요. 입병부대장, 입병부대장 했다면 이것 입병부대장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다시 돌아가 보면 앞으로 문제 보시면 아까 문제 국방부 장관 눈에 보이시죠? 입병부대장이 그 인원은 국방부 장관이 기재부 장관과 협의해서 인원 중요하고요. 국방부 장관이 전체적으로 선발 계획해서 공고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비상근 예비군제도는 1년에 한 번꼴로 나온다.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바뀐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또 바꿀 내용들이 아직도 꽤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꼼꼼하게 기출문제도 보시고 또 문제를 어떻게 꼬아낼 것인가 하는 부분도 같이 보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